안녕하세요. 어, 가지 정리를 싹 하고요. 또 주위에 좀 이렇게 영상을 찍기 위해서 청소도 한번 마치는데요. 어, 이 나무를 한번 오늘은 한번 볼게요. 뭐 피가 벌거니 참 제가 저 보기에는 참 보기가 좋습니다. 어, 이 나무의 곡은 뭐 그렇게 제가 키울 때 어려웠던 거는 없었어요. 그냥 저한테 있어서는 이제 보편적인 거고, 오히려 요 정도 같으면은 키우기가 좀 좋았어요. 자, 이 나무 곡을 한번 볼게요. 이 나무 곡은 이 저 S 곡에 이제 변신이 탁 나타나는데요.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. 곡을 찬찬히 뜯어보면은 모든 것이 S에서부터 시작된다고. S곡을 변형시키고 변형시키면은 여러 가지 수형이 나와준다고요. 그래 그 S곡을 이제 변형을 얼마나 시켰는지 이거 한번 볼게요. 일단 간단하게 크게 봐서는 이렇게 돌아서 뒤로 들어가면서 앞으로 나왔으니까 하나의 큰 S죠. 근데 하나의 큰 S에서 중간에 보면은 작은 S가 하나 더 갔다고 보면 돼요. 맞죠? 예, 그 큰 거 S, 중간에 작은 S 변형시킨 거죠. 그럼 보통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나가면은 조금은 키울 적에 좀, 음, 식상하다. 그럴 수가 있는데 장곡이 저렇게 들어가 주면은 키울 때 조금 보기 좋게 재밌어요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S, 이제 원래는 R이죠. R인데 요거를 크게 보면은 이제 S로 볼 수 있다. 그럼 여기도 보면은 S가 보이죠? S. 그런데 이제 이거를 변형시키, 회오리, 회오리 들어가고 또 S. 맞죠? 자, 여기가 이 나무의 전면입니다. 자, 우측편으로요. 자, 여기서 또 한번 볼게요. 잘 나와 있지죠? 저기서부터 보면 이렇게 S. S인데 조기가 좀 밑, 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. 들어갔는데 위로 오면서 바깥으로 좀 나와요. 나오면서 또 다시 들어가고 S가 그래 회오리로 들어가죠. 그럼 또 여기서 보면요. 저 위에서 보면은 S, 여기서는 좀 펴진 S. 자, 뒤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. 자, 요 뒤편에서 보면 이 나무에 참 곡이 잘 보이더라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이 나무가 제가 알기로 이거는 강원도 묘목인데요. 그때 이제 그분이 이 피가 좋다 하더라고요. 근데 괜찮네요. 뻘건. 자, 저, 저기도 보면은 살짝 먹었어요. 맞죠? 살짝 먹고 이렇게 저, 저기 참 재, 재밌죠? 이렇게 왔어요. 이렇게. 자, 뒤편에서 보면은 그 이제 여기가 굵어지니까 좀 볼만한데, 여기 역시도 올라가서니 이제 다음에 저 정도가 된다면은 여기도 아마 보기 좋을 거예요. 그리고 이 굵기가 다음에 이 굵기가 다음에 이래 되거든요. 자, 오늘은 S곡의 변화, S곡의 변형으로 만들어 놓은 어, 나무. 자, 오늘 한번 살펴봤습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 우리는 반드시 행복해질 것입니다.